응, 어, 임영석 목사님 모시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성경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 말씀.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복음이라는 것이 뭐이냐? 기쁜 소식, 복된 소식, 세상에서 제일 기쁜 소식, 이 우주가 생긴 이래 제일 기쁜 소식이 기록된 것이 복음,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사형 언도 봐도 죽을 날짜기 들어오는 사형수에게 제일 기쁜 소식이 있다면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특별 사면령을 받는 것입니다. 옛날에 러시아의 어떤 감옥소에서 어떤 청년이 사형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사수들이 여러 명이 총을 들었습니다. 받들어 이 총! 철컥 소리가 들립니다. 이 청년이 죽음의 임박에서 생각이 떠오릅니다. 아, 내가 살아날 수만 있다면 나의 오 분을 십 년으로 바꾸어 살겠노라. 나의 하루를 영원으로 바꾸어 살겠노라. 이럴 때 철컥 발사 준비하는데 말발굽 소리가 들립니다. 멈추시오. 전령이 달려옵니다. 황제의 명령입니다. 그 청년을 사면시키라는 황제의 어명이요. 여러분, 이거의 기쁜 소식, 사형수에게 제일 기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자 읽은 성경 말씀에 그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양쪽 옆에 살인강도 두 사람이 같이 사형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둘 다 예수님을 비난하고 욕을 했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너나 구원해봐라. 그리고 우리도 좀 구원해보려무나. 그런데 시간이 흘러 한 강도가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게 확실한 게 깨달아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죄를 회개하고 죽기 한 시간 전에 예수를 믿었습니다. 예수여, 이제 당신의 나라에 들어갈 때에 나를 좀 기억해 주시옵소서. 나도 좀 천국 가게 해 주십시오. 내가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네가 오늘 죽으면 나와 같이 천국에 같이 들어가리라. 이 살인강도 한 번도 선한 일을 행한 일이 없습니다. 교회 다닐 일도 없습니다. 세례받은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죽기 직전 한 시간 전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었습니다. 그리고 회개했습니다. 죄를 뉘우쳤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로 이 죄값 받는 것이 당연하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 구원을 간청한 겁니다. 나도 천국 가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들, 우리 기독교회는 과거를 묻질 않습니다. 과거에 살인죄를 지은 강도 괜찮습니다. 죽기 일보 직전 한 시간 전에도 늦지를 않았습니다. 이자 읽은 성경 말씀이 제일 기쁜 소식입니다. 그래서 죽기 직전에 이 강도가 천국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구원의 방법, 과거에 무슨 죄를 지었든지 살인죄, 간음죄, 죄를 짓고 지은 죄덩어리도 괜찮습니다. 죄악의 화신도 괜찮습니다. 이 강도처럼 죽기 일보 직전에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간청하기만 하면 죽는 순간 구원받고 천국 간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 기쁜 소식, 거짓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확실한 증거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기쁜 소식이라. 여러분, 이 기쁜 소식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영원히 사형언도 받고 지옥 갈 우리 인간들 파멸에서 구원하려고 하나님이 자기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써 누구든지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며 믿는다는 조건 한 가지만 가지면 멸망당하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찬송을 하나 하고 목사님 설교할 거야. 예, 예, 김, 김정현
이거이 하나님의 거짓말할 수 없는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기쁜 소식을 듣고 구원받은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 도끼로 일가족 다섯 명을 이마만 찍어 죽인 살인강도 고재봉이, 석 달 동안에 열일곱 명을 죽인 살인강도 김대두라는 사람, 사형언도 받고 죽, 죽을 날짜 기다리는 동안 전도를 받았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전도자가 있어서 이 예수를 믿게 되니 얼마나 기쁘고 감사합니까? 그래서 김대두는 사형장에 끌려나가서 마지막 유언을 말할 때, 나는 이곳에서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은 것이 무엇보다 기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아직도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빨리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기쁜 소식을 듣지 못해 억울하게 억울하게 지옥으로 퐁당퐁당 들어가고 있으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모릅니다. 사형언도 받은 자에게 사형언도 사면령이 이천 년 전에 떨어졌는데 이 기쁜 소식을 듣지 못해가지고 죽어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옛날 미국에 사형언도 받은 윌슨이라는 사형수가 있었습니다. 죽을 날짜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정부에서 특별 사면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전달했습니다. 기뻐하시오, 당신 사면이요. 그런데 이 사형수가 기뻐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화를 버럭내면서 하는 말이 필요 없어, 법대로 나를 죽여주시오. 사면령을 거절합니다. 그랬을 때 정부에서 더 강력하게 이 사면령을 받으시오, 더 강력하게 싫다고 뿌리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법원에까지 올라갔답니다. 법원에 가서 판결 내용이 무엇이냐? 아무리 정부에서 사면령을 내려서 살려주려고 해도 본인이 싫다고 거절하면 도리가 없다. 본인의 소원대로 사형시켜 죽이라. 그래서 억울하게 사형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사람들이 지옥 가는 것은 죄가 많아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해 주겠다고 사면령을 내리는데 싫다고 뿌리치고 거절함으로써 하나님도 어쩔 도리가 없어 눈물을 머금고 지옥으로 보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태양빛이 아무리 내려쪼여도 덮은 항아리 속은 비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면령을 거절하고 사람들이 지옥 가는 거 얼마나 억울한 일인지. 여러분, 한강물 속에 사는 물고기가 물 마시기 싫다고 입을 꺽 다물고 굶어 죽는 것보다, 목말라 죽는 것보다 이것이 더 억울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왜 이 기쁜 소식을 믿지 못하고 있느냐? 첫째로 구원받는 방법이 너무나도 쉽다 보니까 사람들이 믿지를 않습니다. 어렵게 생각합니다. 저 불교회처럼 고행을 하고 도를 닦고 수도를 해야 천국 간다. 그러면 좀 믿어지겠는데 그냥 믿기만 하면, 마음으로 믿기로 결심하고 입으로 믿기로 고백하면 일생의 죄를 사면령을 받는다. 이게 믿어지질 않는 겁니다. 너무나 쉬우니까 쉬운 게 어려운 것이 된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는 마귀란 놈이 의심을 넣어줍니다. 마귀가 이렇게 속삭입니다. 야, 너 과거에 알지 못할 짓 다 하고 살았고 죄짓고 별짓거리 다 하고 이제 다 늙어 병들어 죽게 된 마당에 네가 이제 와서 예수 믿는다고 구원받을 것 같으냐? 어림도 없다. 넌 틀렸어. 넌 끝장이야. 이 말에 그만이야. 아이고 그래 맞아. 이제 다 늙어 병들어 죽게 된 마당에 이제 와서 천국 가겠다고 교회에 나가 예수 믿겠다는 거 너무 뻔뻔스러운 일이야. 사람들이 비웃을 일이지. 에이 모르겠다. 때려치자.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지 못하고 지옥 가는 사람들 얼마나 안타깝고 억울한 일인지. 옛날에 어떤 거지가 있었습니다. 굶주려 죽어갑니다. 창자가 얼어붙습니다. 이 거지가 어떤 깜깜한 창고 속으로 기어 들어갔습니다. 그 창고는 먹을 거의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식료품 창고인데 몰라서 깜깜하니까 한쪽 구덩이에서 배를 움켜쥐고 굶어 죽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이거보다 더 억울한 일. 예수를 믿기만 하면 이 강도처럼 과거를 묻지 않고 사면령을 내려서 구원해 주겠다는데 몰라서 못 들어서 사람들이 지옥으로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거이 뭐이냐? 이거 머리로만 알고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소에게 물을 마시게 하려고 개울가까지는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은 지가 먹어야 됩니다. 입 벌리고 지가 먹어야지 먹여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직접 입을 벌려 믿음이라는 컵으로 생명수를 받아 마셔야 구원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여러분 개인의 결단입니다. 이 십자가의 강도처럼 예수님한테 큰 소리로 구원을 간청해야 됩니다. 주여, 나도 좀 천국 가게 해주시오. 내가 믿겠습니다. 그래서 입을 크게 벌려 신앙 고백하고 구원을 간청해야 구원받고 천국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죽는 순간에 예수 믿는 걸 고백하고 간청하는 자가 천국 갑니다. 죽음의 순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입이라고 하는 것은 배의 뒤에 달린 키와도 같습니다. 뒤에 달린 작은 개로 방향을 동쪽으로 서쪽으로 옮기듯이 여러분의 입이 키와 같습니다. 입으로 예수를 믿습니다 고백하는 건 천국으로 방향을 돌리는 것이고, 죽으면 다 끝장이다. 예수고 뭐고 천당지옥이 어디 있느냐, 다 죽으면 없어진다. 요건 지옥으로 방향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에 말합니다. 입술에는 죽고 사는 권세가 있느니라. 요 입이 배의 키와 같이 죽고 사는 권세가 있느니라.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내 입으로 예수를 시인하면 믿습니다. 그러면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를 마음에 영접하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아들과 딸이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여러분, 죽을 때 영원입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 영원이라는 말이 얼마나 무서운 말인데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영원한 죽은 후의 운명 여러분 책임입니다. 아무도 책임질 자 없습니다. 여러분들을 순간의 선택이 영원을 좌우합니다. 꼭 죽을 때 잊지 말고 예수 이름을 부르다가 천국 들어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천국 가는 방법 알았죠? 예, 이 시간은 우리 김정현 전도사님 모시고.